Red, purple, yellow, gold, and blue. Love at first sight, first touch, first everything. Oh, you made me think I was someone, but I'm better off alone. 가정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내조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아내가 차려준 식사에 맛있다는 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만 간은 조도같이 보겠습니다. 자극적인 음식을 좋아하는 남편에게 가끔씩은 저성모화 식단을 차려주겠습니다. 다만 늙지 않아야 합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서 매년 1회 이상 해외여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직장생활은 오래 유지해주시길 바랍니다. 바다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매년 1회 이상 바다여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보너스는 반납하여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곁에서 지켜주고 힘든 일이 있으면 나누어줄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 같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10년을 함께 했지만 함께할 날이 더 많이 남아 있음에 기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 곁에 있어주는 당신을 믿어주고 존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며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서로의 손을 놓지 않겠음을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 2025년 4월 12일 신랑 김덕현 신부 박진영 양가어머님 입장. 아버님 그리고 신랑 입장 The day we met frozen I held From the start, I knew that I'd found the home for my heart. Beats fast, colors and promises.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hen I'm afraid to fall? But watching you. 저 밝은 별처 저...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years.